결국 운명을 갈라놓습니다. 나는 한 번은 이런 경험도 있었습니다. 중동 사막에서 공사를 하던 시절 발주처가 갑자기 일정을 앞당기겠다고 통보해 왔습니다. 공기를 맞추지 못하면 막대한 벌금을 물어야 했습니다. 현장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많은 직원들이 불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나는 그때 결심했습니다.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들어야 한다. 그래서 우리는 24시간 교대 근무를 도입했습니다. 낮에는 낮의 팀이, 밤에는 밤의 팀이 공사를 이어갔습니다. 잠을 줄이고 효율을 높이고 쓸데없는 절차를 줄였습니다. 그 결과 우리는 오히려 정해진 기한보다 일찍 완공할 수 있었습니다. 발주처가 놀라며 말했습니다. 정 사장, 어떻게 이런 기적을 만들 수 있었습니까? 나는 대답했습니다. 시간을 관리한 것이 아니라 시간을 지배했기 때문입니다. 그 순간 나는 확신했습니다. 시간은 단순히 흐르는 것이 아니라 움켜쥐고 다스릴 수 있는 자원이라는.